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7단원 도형의 닮음 단원 도입 부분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원 첫째 시간이니까 단원 전체 내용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째 시간으로 이야기로 여는 수학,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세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도형의 닮음, 다음에 삼각형의 닮음 조건, 삼각형과 평행선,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그리고 끝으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공부하고 이쪽 단원을 끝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닮음에 대해 생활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그 다음에 닮음에 대한 역사 같은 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구와 같이 큰 물체를 일정한 비율로 축소하거나 또는 세포와 같이 작은 물체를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여 그 구조를 관찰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생활 주변에서 사물을 축소하거나 확대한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스 수학자 탈레스는 이집트 여행 중에 거대한 피라미드를 보고 나서 지면에 세운 막대의 그림자와 피라미드의 그림자를 비교하여 피라미드의 높이를 계산했다고 합니다. 이거 좀 이따 같이 하겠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닮은 도형의 의미와 그 성질, 그리고 이를 이용하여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를 구하는 방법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방금 얘기했던 탈레스가 피라미드 높이를 어떻게 쟀느냐? 자, 이렇게 쟀습니다. 원래 여기서 수직 높이는 잴 수 없습니다. 수직 높이라 하면 꼭지점에서 여기 바닥에 어떤 대각선의 교점 정도가 만나는, 교점 정도를 만나는 그런 거리인데 잴 수가 없죠. 뚫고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거리를 그냥 보통은 모른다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 지면에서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잴 수 있어. 그래가지고 막대기를 하나 딱 꽂습니다. 너무 작은 거면 오차가 많겠고 좀 큰 거여야 되겠죠. 막대기를 하나 딱 꽂고 같은 시간에 피라미드의 이 그림자 끝과 이 막대의 그림자 끝을 동시간에 체크를 딱 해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하느냐? 그 다음에는 우리 잘 보면 X, Y, A, B 중에 세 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막대의 높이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막대의 그림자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피라미드의 이 그림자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도 잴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는 이 거리 재면 되겠죠? 이 거리를 재서 4개 중에 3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X 대 Y는 A 대 B를 이용해가지고 X의 값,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보면 똑똑한 사람은 좀 뭐가 달라도 다르긴 하죠. 보통 사람은 이렇게 측정할 생각도 못했을 텐데, 야, 저거 뭐 막대기 하나로 잴 수 있겠네. 이럴 땐 재수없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너무 똑똑하죠? 자, 이렇게 쟀다고 합니다.
본받아야죠, 사실은. <laughs> 자, 준비해볼까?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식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운 비례식이네요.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2 곱하기 20은 40이겠죠? 그래서 x는 5로 나눠주면 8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계산합니까? 이렇게 대각선끼리 곱하면 되죠? 그러면 3x는 9, 7에 63, x를 3으로 나눠주면 21이 나오는 그런 문제네요. 어렵지 않죠? 초등학교 문제입니다. 자, 다음. 자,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일 때 XY 값을 구하세요. 자, 우리 수학에서 평행일 때가 나오면 선생님 늘 얘기하는 건데, 자, 우리 평행선이라는 건 이쪽 끝으로 가도 안 만나고 이쪽 끝으로 가도 안 만나는 게 평행선이야. 그러면 안 만나는 건 문제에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평행선은 왜 나오느냐? 동위각, 억각을 사용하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제에서 평행선이 나왔다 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동위각, 억각이 스치고 지나가야 됩니다. 평행선, 동위각, 억각, 평행선, 동위각, 억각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L과 M이 평행합니다. 그럼 X는 뭐야? X는 똑같이 40도가 되겠죠? 근데 여기 도표시가 있으니까 X는 40만 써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도표시 없이 X가 나오면 X는 40도. X의 도표시가 이렇게 나오면 X는 그냥 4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Y도 마찬가지인데 억각이니까 똑같이 110도. 근데 도가 있으니까 Y는 110. 그래서 XY를 숫자만 써야 됩니다. 이런 거 서술형 쓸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다음 삼각형 중에 서로 합동인 것을 찾고 각각의 합동 조건을 말하세요. 자, 우리 합동 조건. 자, 우리 지금까지 합동 조건 몇 가지 공부했어? 5가지 공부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SSS 합동, SAS 합동, ASA 합동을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에 2학년에 바로 전 단원에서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RHA, RHS 이렇게 5가지 합동 조건을 공부했습니다. 그럼 그 중에 뭐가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요거 한변과 양극각이 나왔네. 아마도 ASA 합동이 될 것 같은데 찾아보면 비슷한 게 5cm가 나오고 30도 나왔는데 이게 70도는 몰라. 그래서 이건 모르는 것 같지만 우리 삼각형에서 두 각 나왔잖아. 더하면 110도, 180도에서 빼주면 여기가 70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ASA 합동되네. 1번, 3번 ASA 합동. 자, 2번은 7cm, 30도, 5cm, 7cm, 30도, 50도 바로 보이죠?
SAS 합동 2번과 5번은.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남은 것 같은데 3cm, 5cm, 7cm, 3cm, 5cm, 7cm. 이거 할 때 뭐 방향이나 위치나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세 변 각각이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4번과 6번 SSS 합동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3D 프린터에 대해서 교과서에 재밌는 얘기가 나왔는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우리 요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보면 1980년대 초 고안된 3차원 인쇄, 우리 3D 프린팅이라고 하죠. 3차원 인쇄는 3차원 도면을 바탕으로 3차원의 입체 물건을 만들어내는 제조 기술로 복잡한 구조의 제품이나 기존 제조 공정으로는 불가능했던 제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1980년대 초에 이미 고안됐습니다. 자, 3차원 인쇄 기술을 이용하여 심장 판막, 그다음에 귀, 뼈, 관절, 그다음에 피부와 같은 인공신체를 만들거나 달기지를 건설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등 의료, 산업 디자인, 건축, 자동차, 항공우주와 관련된 산업 전반에서 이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실물 크기의 제품은 물론 실물을 확대 또는 축소한 제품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게 해주는 3차원 인쇄 기술은 도형의 확대와 축소라는 수학적 원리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수학의 원리는 과학기술에 활용되고 우리가 보다 나은 생활을 해나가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학이 어디 쓰이냐 하는데 수학이 없다면 당연히 우리 현대 문명의 어떤 자동차, 휴대폰, 로켓, 비행기 이런 것들은 수학이 없다면 전혀 만들 수 없는 겁니다. 다 수학을 바탕으로 한 그런 물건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3D 프린터 몇 가지 선생님이 그냥 여러 가지 여러분 구경시켜 주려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3D 프린터는 시중에 굉장히 이렇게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굉장히 큰 산업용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우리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 특이한 것도 있더라고요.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3D 프린터 기술을 이용해서 집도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현재 3D 프린터로 2층 주택을 짓고 있는 현장입니다. 벨기에 안트워프에 들어선 3D 프린팅 2층 시범주택이라고 합니다. 칙칙칙칙칙. 그러니까 프린터기에서 나오는 게 아마 시멘트 액이겠죠. 대단합니다.
자, 3차원 인쇄기를 이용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형을 6배로 확대한 의자를 만들려고 할 때 6배, 자, 프로그램에 입력할 완성품의 수치를 한번 써넣어보자. 어렵진 않죠? 6배. 가로의 길이가 30인데 6배면 180. 자, 세로의 길이가 7인데 6배면 42. 높이가 8인데 6배면 48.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죠? 자, 우리 주변에서 실물을 확대하거나 축소하여 사용하고 있는 예를 한번 찾아보자. 뭐 많이 있겠죠? 뭐 지도 같은 것도 있겠고, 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동상 같은 거 크게 만들 수도 있고, 뭐 작게 만들 수도 있고, 현미경 속에 여러 가지 뭐 물건의 이 창, 그다음에 프로젝터로 하면 거대하게 보통 크게 그림 같은 걸 띄워주죠. 그다음에 뭐 지도, 설계도, 사진 등 실물을 확대하거나 축소한 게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닮음 도형의 단원 도입 부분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